성우야 이번에도 수학 9점이야? 당근이지 아 좋겠다 난 55점인데 어다 왔다 안녕 성우야 내일 보자 야국찐자너 말고 또 찐자가 어디있냐? 일로 와봐 내가 아끼는 건데 너한테 하나 주는 거야 나잠타안 피는데 한데 맞을래 한대 필래 알았어 제대로 해. <웃음> <웃음> 내가 수학이 40점이라니. 승우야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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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뭐해? <laughs> 아, 어디서 이상한색서 맞지 않아? <laughs> 아, 너 잔뜩 피는구나 저리가. <laughs> 이쁘면 하지 마. 승우가 왜 이리 못생겨? 어쩔 수 없어. 어, 너 맘에 가어 얼굴도 계속 맘어안 <laughs> <laughs> 되겠어. 이러다는데 인생을. 망치겠어. 이제 나 담배 안피 거야. 안녕 승아. 내가 금연하는 방법을 알려줄게. 응. 첫 번째, 금연을 결심한다. 두 번째, 금연하는 걸 다른 사람에게 알린다. 세 번째, 담배가 생각날 때마다 운동 같은 잠은 심활 동을 합니다. 아 그렇구나. 이제부터 실천할게요. 얘들아, 우리가 지금까지 4주 동안 준비한 월드컵 결승전이니까 화이팅 해야 돼, 알았지? 네, 알겠습니다! <웃음> 화이팅 <웃음> 네, 전반전 프랑스와 한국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와, 우리 태극 정사도 화이팅 오 프랑스의 김현아 선수 골 얘들아 괜찮아 파이팅 프랑스의 김 d o 선수 골 넣습니다 아 한국이 지금 얘들아 지금 우리 r us, 어 o u w 하겠 l 네 후반전 e us the b a 이 l They want to be successful. t 니다네 대한민국의 이 m 기선수 it to go. t 이선수 have to m a